안녕하세요 여러분, 계정 금고 프로그램 Megapass의 간단한 사용 방법을 안내해드릴게요. Megapass 설치를 마친 뒤에 실행을 시켜보면 이런 화면이 뜨게 될 겁니다. 왼쪽에 보시면 유튜브와 와메프라고 되어 있는 항목들이 보이시나요? 제가 미리 등록한 가상 계정들인데요. Megapass에 저장해놓은 계정들이 목록화되어 있는 것입니다. Megapass에 계정을 저장하시려면 맨 왼쪽 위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4개의 작성 칸이 있는 페이지가 뜨게 되는데, 위에서부터 계정 사용 프로그램, 계정명, 비밀번호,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적는 것입니다. 만약 본인이 이 4칸보다도 더 많은 정보, 예를 들어 비밀번호 찾기 질문과 답변을 적고 싶다면 Add field를 눌러서 작성 칸을 밑으로 늘리시면 돼요. 계정 등록을 마치셨다면 위에 있는 Save 버튼을 누르시면 되죠. 그러면 바로 왼쪽 목록에 새로운 계정이 등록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계정 중에 없애고 싶은 계정이 있다면 목록에서 선택한 뒤 왼쪽 위에 있는 쓰레기통 아이콘을 클릭하여 폐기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금고 비밀번호인 마스터 패스워드를 생성할 차례인데요. 왼쪽 위에서 세 번째 열쇠 모양 아이콘을 누르시면 마스터 패스워드 설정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아무래도 보안에 굉장히 민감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별도로 마스터 패스워드를 백업하지 않고 있어요. 즉, 마스터 패스워드를 까먹는 순간 안에 있는 계정에 대한 정보도 모두 잃는 것이죠. 처음에 마스터 패스워드를 설정하는 방법은 Current Password 항목을 비워두시고 패스워드와 Confirm Password 항목에만 비밀번호를 정확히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Save를 눌러주면 아래쪽에 Successfully라고 뜨면서 마스터 패스워드가 적용되게 되죠. 잘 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오른쪽 위에 있는 자물쇠 버튼을 눌러서 lock을 걸어본 뒤 방금 새로 지정한 마스터 패스워드를 입력해 보시면 됩니다. 올바른 패스워드를 입력했다면 자동으로 lock이 풀리게 되죠. Megapass는 비밀번호 생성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왼쪽 위에서 네 번째 정육면체 아이콘을 클릭하면 패스워드 생성 페이지가 열립니다. 여기서 원하는 길이와 원하는 조합값을 선택한 뒤 Generate를 누르면 되죠. 여기까지 간단하게 Megapass의 사용법을 알아봤습니다. 간단한 user interface에 이렇게 필요한 기능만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이라니 보물을 찾은 기분입니다. 오늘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다음 시간을 기대해주세요. CUBE-TEAM의 강의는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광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